본문에서 예레미야는 이전의 예루살렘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 그리고 현재 망한 이후의 이 비참함을 비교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 반전이 왜 있었었는지, 왜 이러한 비참함이 우리에게 있었었는지를 찾아서 말해주고 있어요. 먼저 1절부터 10절까지 모습을 보면은 예루살렘 이전의 영광과 현재 비참함을 비교해 주고 있습니다. 1절 말씀 2절까지 같이 볼게요. 시작. 슬프다. 어찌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 같이 질항아리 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금, 순금, 존귀한 것들이죠. 아름다운 것들입니다. 네. 지금 멸망 이전의 예루살렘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질 항아리 같이 여김이 되었다. 질 항아리 같이 던져서 깨뜨려지고 아무것도 다시 회복될 수 없을 것 같이 이렇게 비참하게 버려졌다라는 거죠. 또 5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에 앉았도다. 이전에 붉은 옷, 주로 붉은 옷은 귀족과 왕족들이 입는 옷이에요. 그렇게 존귀하게 자라난 자들이 맛있는 음식을 먹어, 이 가족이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아 맛있다 함께 웃고 했었었던 자들이 지금은 외롭게 거리거리에 있으며 형제들이 다 죽고 혼자서 그렇게 거리거리에 거름더미에 앉았도다. 7절 말씀도 같이 볼게요. 시작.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어 그들의 윤택함이 갈아서 빛낸 청옥 같더니 8절 이제는 그들의 얼굴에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으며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도다. 이렇게 비참하게 되어져 버렸죠. 이게 왜 이렇게 된 건가?
물론 바벨론에 의하여서 전쟁 가운데 완전히 망했죠. 표면적으로는 바벨론에 의해서 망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본질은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이었던 거예요. 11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분을 내시며 그의 맹렬한 진노를 쏟으심이요 시온에 불을 지르사 그 터를 사르셨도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치신 겁니다. 그들의 죄에 대한 진노였고 심판이었었던 거죠. 그렇다면 왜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당신의 백성인데 택한 자녀들인데 왜 그들을 향해 진노하고 심판하시는가? 그들의 죄악 때문이었죠. 그 죄악이라는 것이 무엇이었는지 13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그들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그 죄악은 저들의 영적인 지도자들, 그 선지자들, 제사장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하지 못했었고 또 이 백성은 거짓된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을 좋다고 따라갔었던 거죠. 이 선지자들의 죄악이 어떤 거였는지, 제사장들의 죄악이 어떤 거였는지 잠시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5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5장 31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5장 31절 시작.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가가지고 그들의 죄악을 드러내주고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는 자가 선지자죠. 제사장들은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하나님 앞으로 자꾸 가도록, 그리고 저들의 죄를 회개하도록 그렇게 중보해주는 자들입니다. 근데 그들이 이 멸망 직전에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는 거예요. 진실은 뭐냐? 죄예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회개하라. 이게 진실된 말씀이에요. 근데 이 거짓말장애들은 아니다, 평화다. 하나님 이해해 주신다. 회개할 기회를 안 주는 거예요. 자꾸 거짓된 평화를 외쳤던 거죠.
근데 그 백성은 그것을 또 좋게 여겼어요. 죄악에 대해서 회개할 생각을 안 해요. 자기가 분명히 범죄한 것을 알면서도 범죄했으면 회개해야 되는데 범죄했는데도 괜찮다 하는 말을 좋아하는 거예요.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알아요. 아는데 그거 싫거든요. 어렵거든요. 포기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괜찮다 하는 말 해주는 선지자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들을 찾으니까 또 타락한 예언자들이 나오는 거죠. 그것을 좋게 여기면서 거짓 선지자를 따라갔던 거죠. 6장 13절 15절까지도 또 같이 보겠습니다. 6장 13절 15절 시작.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백성들 전부가 탐욕을 부렸다. 근데 그게 누구로부터인가? 계속 읽어보니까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선지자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가지고 그 죄다 회개하자라고 가르쳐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던 거예요. 선지자와 제사장부터 거짓말을 하니까 백성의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렸었던 거죠. 이 탐욕이 백성만 그런 건 아닙니다. 계속해서 읽어볼게요. 14절 시작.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23장 말씀도 보겠습니다. 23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23장 10절 11절 시작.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다. 가득함으로 그 땅도 저주받고 초장들도 다 말라지고. 자, 근데 이런 간음하는 죄악이 어디서부터인가? 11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선지자와 제사장부터 영적인 리더들부터 이렇게 타락하니까 그들이 먼저 죄악을 밥 먹듯이 범하니까 그 죄악을 갖다가 회개하라고 말하지 못하는 거죠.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자꾸 술 처먹고 음주운전하고 사고 내니까 음주운전에 대해서 크게 법을 제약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리더들이, 영적인 리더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서서 말씀을 가르쳐줘야 되는데 본인들이 말씀 안에 서지 못하니까는 그 말씀을 말씀으로 가르쳐주지 못하는 거예요. 죄를 죄라고 분명하게 말해주고 우리 죄에서 회개하라고, 회개하자고 이렇게 가르쳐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는 백성이 전부가 타락해져 버리게 된 거죠. 그리고 백성도 범죄하는데 그걸 찔러주지 않으니까 좋아하는 거예요. 이러한 죄로 말미암아 결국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그 진노로 바벨론은 하나님의 진노의 막대기인 것뿐이에요. 그들을 들어가지고 예루살렘을 친히 치셨었던 거죠. 자, 그런데 21절, 오늘 본문 21절 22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러한 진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회복의 소망을 남겨주십니다. 21절 22절 시작. 우스 땅에 사는 딸 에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라. 잔이 네게로 이를지니 네가 취하여 벌거벗으리라. 에돔이라고 하면은 예루살렘, 유다 나라 아래쪽에 있는 이방 나라인데요. 주변에 있는 모든 이방 나라들, 예루살렘을 괴롭게 했었던 나라들을 대표할 때 에돔이라고 말합니다. 원수 나라를 대표하는 나라예요. 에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라. 그래, 계속해서 예루살렘의 멸망을 향해서 조롱해라, 조롱해라. 근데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이 잔이 네게도 이를 것이다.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가 너에게도 이를 거니까 지금 비웃을 수 있을 때 비웃어라 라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을 심판하셨는데 그것을 기뻐하는 원수에 대해서 그 시선을 돌리면서 그 원수에 대해서 진노하실 것을 예언하십니다. 원수에 대한 진노는 예루살렘에 대한 회복을 포함하는 거예요. 22절 말씀에 보니까 딸 시온아, 네 죄악의 형벌이 어떻게 됐다? 다하였다. 형벌이 끝이 아닌 거예요. 형벌을 통한 회복을 하나님께서는 미리 바라보고 계시는 거죠.
우리가 범죄해요. 범죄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의 형벌을 받습니다. 여러 가지 우리 곤고한 일들이 있는데요. 사실은요, 근본적으로 따져보면은 우리의 죄 때문이에요. 죄가 이러한 모든 고난과 저주를 불러오는 겁니다. 죄가 하나님의 은혜의 손을 거두게 하는 거예요. 죄 때문이에요. 죄. 누구 때문이 아니라 죄. 자, 그런데요, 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은 형벌 자체의 목적은 없습니다. 형벌을 하시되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되 목적이 있는 거예요. 회복케 하심의 목적이 있는 겁니다. 시온아, 네 죄악의 형벌이 다 하였다. 주께서 다시는 너로 사로잡혀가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딸 에돔아, 주께서 네 죄악을 벌하시며 네 허물을 드러내시리로다. 사실 우리가 범죄하는 것도요, 보면은 이 원수의 미혹과 유혹에 넘어져서 그래요. 우리가 범죄하는데, 우리가 범죄할 때는 항상 마귀의 역사가 있습니다. 마귀가 우리 앞에 미혹을 두는 거예요. 죄악에 미끄러지도록 우리를 자꾸 미혹으로 이끌어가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범죄하고 나면은, 죄 미끄러지고 나면, 그래서 하나님의 형벌을 받고 고난을 당할 때 뒤에서 좋아하고 조롱하는 놈이 바로 마귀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은 그 넘어진 자리에서 회개를 통하여 다시 일으켜 주시고, 그러나 원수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해 내시는 거죠. 여기 이렇게 21절 22절에 회개를 통한 회복의 말씀을 약속하십니다. 회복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스도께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은혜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회복이에요. 그리고 회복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멸망 이전과 같이 순금처럼 그 아름답게 존귀하게 빛나게 우리를 다시 세워주실 거고, 또 멸망 이전에 부요했었던 것처럼 다시 부요함을 허락하시고 존귀했었던 것처럼 다시 우리를 존귀하게 회복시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뜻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실 때도 사랑이고요. 때로는 우리 죄로 인하여서 고난을 허락하시는 그것도 사실은 사랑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회복의 자리만 있게 되면은 주님 기쁘신 대로 당신의 원래 본심을 따라서 우리를 좋은 것들로 그렇게 입혀주시고 하나님과 가까이 교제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